네, 저 황철수 그 프로님 반갑습니다.
예, 반갑습니다.
예, 울트라 마라톤계에 또 전설로 알려져 있고, 어, 그리고 내일부터 이제 미국 어, 진호 스님과 함께 미국 횡단 오천이백 킬로미터 달린다고 얘기 들었습니다.
예, 예, 맞습니다.
예, 일단은 그 큰 대장정을 앞두고 소감과 그리고 포부에 대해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그 진호 스님이 하시는 그 다문화 가족과 그 국가적인 일에 동참해서 너무 두려움도 있지만 반갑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가는 이유는 그 우리 혼자 이 덮을러 사는 세상, 같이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한 일환이라고 생각하고 열심히 노력해서 무사히 잘 다녀오겠습니다.
네. 근데 평소에 그 이 오천이백 킬로미터라는 엄청난 거리에 대해서 어떤 훈련을 하고 계셨는지, 예.
아, 거의 뭐 하루에 한 십오 킬로미터에서 이십 킬로미터, 그리고 뭐 산을 많이 탔습니다.
네. 네.
근데 뭐 제가 볼 때는 저 훈련이 중요한 게 아니라 의지가 중요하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저 의지를 항시 다지면서 마일 컨트롤 그걸 하면서 어, 무사히 완주하기를 노력하고 다녀오겠습니다.
네. 네. 네.
<laughs> 예,
그리고요, 어, 진호 스님에게는 없어서는 안 될 저 평생 동반자 같은데요.
예,
그전에도 베트남 뭐 천 킬로미터 이상 달리셨고, 이렇게 진호 스님과 늘 이렇게 동행하면서 느낀 점 있으면 마지막으로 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.
예, 예. 진호 스님하고 많은 거리를 달렸습니다. 뭐 일본 천 킬로미터, 뭐 베트남은 뭐 한 이천이백 킬로미터까지 그 끝에서 끝까지 달렸고요. 스리랑카 뭐 여러 곳을 다녔는데, 제가 진호 스님을 존경하는 이유가 그 사람이 하는 추구가 결국 개인의 이익과 그 이익을 위하여 움직이는 게 아니라 모든 걸 이 온 인류의 사랑을 넘친다는 것, 저는 사, 최고의 종교에서는 사랑이라고 보거든요.
음.
그래서 사랑을 실천하는 것, 그리고 그분의 그 고귀한 뜻을 같이 미력하마 동참해줘서 동참한다는 데서 감사를 느끼고 있습니다.
음. 네, 몸 건강히 잘 다녀오십시오.
예, 갔다 오겠습니다.
예.
화이팅!
예.